광주향교 유학대학에서 오신 여러 손님을 모시고 고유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분향관 집사급 학생 취, 봉향복로 간세위, 그냥 신용만 하세요. 동문님, 점촉 계도, 아니, 안 해도 제가 보고 하니까. 집사 인 분헌관 간세위, 간세위 하세요. 간세위. 집사 인 분헌관 동문님, 봉향 봉향합 헌관지우괴, 복로 봉향로 헌관지 좌 괴, 분헌관 삼상향, 분헌관 부복흥 평신. 집사 2인 분헌관 강복위. 분헌관 급 재학생 개사배 국궁. 같이 하세요. 헌관님도. 예. 사배를 하겠습니다. 배이 흥 배이 흥 배이 흥 배이 흥. 부복흥 평신. 봉양복로 패독 소초 강복위.
동향법로 개사배 우리 셋이 이제 사배 오세요.
국공 에이 오 에이 오 에이 오 에이 오 주법평제.
집사 분원관전 고예필. 네, 고유례를 마쳤습니다. 네, 이어서 여기까지 오신 분들에 대해서 먼저 우리 정읍향교 최두환 장교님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읍향교 최두환입니다. 멀리서 이렇게 오시라고 대단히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코로나가 이렇게 등쳐놓고 있는데 우리는 이렇게 단체적인 행동을 지금 자제하고 있어요. 근데 영케 이렇게 오셨고, 특히 광주 향교 대학원 대학생 여러분, 우리 정읍향교 오신 걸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 정읍향교는 태조 7년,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622년 전에 향교, 정읍향교가 건립됐습니다. 장소는 여기 아니고 저쪽, 이쪽, 국경을 한 500m 떨어진 곳에 있었는데, 인조 16년에 이 자리로 이전하였습니다. 정읍향교는 대성전이 전라북도 문화재 자료 73호거든요. 이 건축미가 다른 향교에 비해서 월등히 남다른 모습이 있다고 그래서 그렇게 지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 정읍향교에서는 아까 방금 얘기한 선비문화관을 운영하고 있고, 요 며칠 전에 정읍향교도 명륜대학원을 개강하였습니다. 3월 초에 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6월 4일 날 했습니다. 지금 한 대학원생 수가 한 45명 되고요. 정읍향교는 유림이 한 200명 됩니다만은 실제로 활동하는 분 한 60, 70명 정도 그렇게 됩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다 어느 향교나 마찬가지로 명륜당을 비롯해서 양사제, 이게 고집사 이렇게 있고요. 이게 가장 인상적인 것은 다른 향교도 가끔 이렇게 있는데 은행나무가 한 400여 년 됐다고 그럽니다.
쭉 되었습니다. 정읍 향교에서는 우리 저기 유림 조직의 대중화, 유림 이론의 현대화, 선비정신의 실천화, 이렇게 세 개 실천 목표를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고, 우리 유림들이 유도의 정읍지에, 그 다음에 여성 유도회도 이렇게 조직이 되었습니다. 하여튼 우리 정읍향교가 정읍의 향교가 세 개가 있어요. 그 정읍향교 말고 고부향교가 저희보다는 좀 그 건립 연도가 또 오래되고, 거기가 또 옛날에 그 굉장히 높은 곳에 있었기 때문에 폐교향교가 있습니다. 그 우리가 그 유선성으로 선생님이 이렇게 별 <laughs> 여러 가지 말씀이 드려야 되는데 저는 이만 마쳐 우리 선비문화 관장님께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정읍향교에서 좀 간단히 한번 소개를 주시고, 유도회장님 인사하고 이 정읍향교 이종민 유도회장님이 항상 보고 계신데 인사만 좀 해놓으세요. 누가
정읍향교 부교장 이종민입니다. 여기까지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는 제 옆에 서 계시는 분은 전전전교를 하셨고, 현재는 저쪽에 있는 선비문화관의 관장님을 하시고, 제가 그 밑에서도 사무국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관장님도 인사만 하시고, 설명은 이제 하실 판이거든요. 향교 설명.
선비문화관장 이태일입니다. 존경하는 광주향교 유학대학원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사간 다망하시리라 사료되오나 이처럼 정읍향교를 공심하여 주셔서 심심한 경의의 말씀을 올립니다. 정읍향교 현황을 간단히 말씀 올리겠습니다. 정읍향교는 서기 1398년 조선조 태조 7년에 구미동에 창건하였습니다. 그 이후 240년이 지나 1638년 인조 16년에 현위치인 장명동 39-2번지에 이건하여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건물 배치는 전묘후학, 제사구간인 대성전이 앞에가 있고 학교인 명륜당이 뒤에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정읍향교는 대성전에 배양되어 있는 인물로는 오성으로 대성지성 문선왕, 연국 복성공 안씨, 성국 동성공 증씨, 기국 술성공 봉씨, 추국 아성공 맹씨요. 송조 사현으로는 오국공 주돈이, 예국공 정호, 낙국공 정희, 휘국공 주희요. 우리나라 18현으로는 신라조의 이현인이 홍유후 설총, 문창우 최치원이요. 고려조의 이현인이 문성공 안향, 문충공 정몽주요. 조선조의 14현인이 문경공 김갱필, 문헌공 정여창, 문정공 조광조, 문헌공 이언적, 문순공 이황, 문정공 김인후, 문성공 이이, 문간공 성혼, 문원공 김장생, 문열공 조헌, 문경공 김집, 문정공 송시열, 문정공 송준길, 문순공 박세채요. 도학 27일을 모시고 28상경, 2월과 8월 상경에 석전대제를 경건히 모시고 있습니다. 정읍의 특색 사업으로는 정읍 선비문화관을 2011년 7월 1일에 개관을 하여 15개 항목에 15분의 강사님을 초빙하여 현재 열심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어서 명륜대학원을 2020년 6월 4일 첫 개강을 하여 지금 8분의 박사급 교수님들을 초빙하여 강의를 시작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전통문화와 미풍양속을 계승 발전시키기 위하여 노력하는 처지입니다. 끝으로 이 자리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승과 각 가정의 행운이 충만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면서 간단히 현황 설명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쪽은 이제 다 마쳤는데요. 우리 광주 학장님을 비롯해서 소개하실 분이 있으면 저희들도 알게 소개해 주시죠. <laughs> 예.
내가 지금 건강이 안 좋아.
그럼 우리 교수님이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얼른
제가 볼 때.
젊은 사람이
<laughs>
마스크 쓰지 마. 야외에서는 안 써도 된다.
학장님께서는 아시니까요.
예.
저 안에 오셀 학장님이시고, 아까 우리 지금 1학년 학생회장이 아까
학생 회장님이.
유진창 회장입니다.
예, 예.
그냥 다른 분들은 그냥 장유 유서로 그냥 해보랍니다. 감천장 이현자호,
의전,
세종대왕의 넷째 아드님이신 임영군의 후손이십니다.
의전을 한다고 말해.
또 광주향교에서 어떤 역할을 하신다고?
의전한다고.
광주향교 지금 의전수석이십니다.
그러세요?
예.
예, 예.
그리고 앞에 지금 향교 원임 재무수석이었던 김옥자남 광산 김씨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김영중 씨, 이분도 광산이시고요. 그리고 또 원임 아까 성중 씨 안 오셨어요?
그 광산 지회장도 두 명을 이게 현직에 바꾸는.
아, 저기 계십니다. 예, 그렇게 지금 현
현 수석, 수석, 수석.
재무수석이시죠.
예.
현 광주향교 재무수석
수석.
예.
김성자중 별성자의 교화수석, 교화.
교화수, 예, 예.
그다음 교화수석이십니다. 그 다음에 교화차석이 또 오셨죠. 여기 교화차석 세중씨, 이분들 다 광산이십니다.
오도근 차선님.
그리고 이제 지금 앞에 우리 광산구 유도회장, 광산구 유도회장이면은 인구수로 따지면 정읍보다 훨씬 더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예. 많죠. <laughs> 많지.
예, 거기에 했던 오성수 회장님, 오성수 회장님은 나주시십니다.
예, 예, 예.
우리 학장님도 나주시고요.
오도근 차선님.
그리고 이제 아니 연배로 연순으로 해야 되겠는데, 이 양반은 아직 젊으신 축에 들어간 게 어떨까? 누가 예, 그러면은 그냥 나머지 분들은 그냥 연세를 쭉 역서 순서를 해보면 예, 그렇게요.
본인이 하시죠, 본인이.
예.
예, 제일 가해가 김종선 이학 박사십니다.
그래도 많이 네.
우리 유학대 학생입니다. 그다음에 그 뒤로 오도근 이제 교장 퇴임하시고, 지금 재무차석.
네.
깜빡 먼저 해야 되는데.
그리고 연령이 71살이요, 저 양반도.
아직 70 넘으셨어요?
예.
그러면 70 넘으셨어요. 여러분들 이제 같이 70 넘으셨다는데, 지금 2학년이십니다.
네.
오순교님 이제 교장 선생님 퇴임하시고 두 분 다 나주오시십니다.
네.
그 다음에 안병근님, 예.
맞습니다.
졸업을 하시고 또 올해 또 입학하셨습니다. 그리고 아까 선생님 씨 임선희 선생님 졸업하고 또 입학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제 정총무님이
네.
정순영 총무 1학년 총무입니다. 지금 광주에서 구의원을 한번 지냈습니다.
아유,
두 번째.
그리고 그 앞에 있는 길재규님, 장흥 길씨신데 지금 1학년 부회장입니다.
<laughs> 대단하십니다.
그리고 저기, 아이고 죄송합니다. 저기 이영래님, 이제 어머님은 올해 나이가 한 85되신데 우리 유학대학 1학년에 입학하셨는데 아드님이 육군사관학교 졸업.
대단하십니다. 네, 대단하십니다.
그리고 그 앞에 임선희 선생님 2학년, 그 옆에 까만 옷 입으신 분이 박송효 총무, 우리 지금 2학년 졸업하고 또 2학년 총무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서상원 선생님 1학년 이번에 입학하셨습니다. 그래서 아까 김영준님, 김옥남님 말씀드렸고, 저기 뒤에 하얀 옷 입고 멋있는 사나이 계시죠? 장애 존재 선생의 후손인데 위유한 씨입니다. 호가 중산입니다. 그 옆에 조남이 그러니까 탁윤상 선생님, 탁윤상 1학년이십니다. 우리 광주 향교 원래 탁씨들 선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인연으로 오셨고, 먼저 소개를 하는데 장유서라 이렇게 상당히 막역치라고 지금 정말 순서가 틀렸습니다. 지금 우리 유학대학의 김광민 교수님 지금 논어를 가르치고 계십니다.
예, 아유, 예, 예, 아이고.
저없어도 한번 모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 기회를 갖죠, 뭐.
그리고 이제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기억했습니다.
김태기.
저하고 친구고 그래서 좀 늦어졌습니다만은 저기 나주에 가면 고구려대학이라고 있죠. 그 고구려대학 총장 선생님, 총장 앞에 바로 앞에 그 총장 선생님 임채규 선생님, 나주 임씨고 그 집이 금정 그 임영택 선생님 그 집안. 그러면 저기 예, 우리 광주 향교의 강막래 기자님 지금 섭외 출석인가요?
다 끝났어.
차석?
예.
장이 조직 차석.
조직 차석입니다.
예, 기자님이시구만요.
조직 차석. 예,
예, 예.
그러면
조직 차석.
그때 기자님이, 예.
17일 날 올라가세요? 예, 저도 올라갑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조직 차석.
아까
예.
그러면 이제 빠진 분이 없죠?
형님 무난하더라고.
예.
우리 오승교 회장님
오승현. 자,
예, 고맙습니다. 총무님은 자기소개는 안 했어요?
아까 저는 말씀드렸잖아요.
그랬던가요?
예, 저 광주유학대학 교무처장 광산김가 김영국입니다. <laughs>
우리 저 관장님은 이태열 관장님이신데요.
예.
전주 이씨시죠? 전주 이씨.
예.
그 한학이 아주 저희가 깊어서 물러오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아까
웬만한 그 비석글씨도 전부 해석을 다 하시고, 우리 선비문화관이 지어진 연유도 우리 이태열 관장님의 큰 자제가 그 지금 상급 부이사관으로 있는데요.
예.
그분이 경제부처에 있을 때 돈을 좀 내려줬어요. 우리 정읍에 유림회관 하나 짓고 싶다 하니까 돈을 많이 안 내줬어요. 겨우 10억을 내려줬어. 그러니까 우리 시장님이 거기다 돈을 보태서 지어주었습니다. 근데 현재는 그 아드님이 유공 이제 공을 세웠죠. 그 아드님이 우리 대한민국 아프리카 개발은행 책임자로 나가 있죠. 네, 대단해요. 그리고 네. 그리고 정교님하고 저는 이제 나이 차이는 있지만은 초등 교장 출신들입니다. <laughs> 초등 교장 출신들이고, 이제 제가 좀 더 소개하자면 우리 저 오늘 집사를 하신 공준영 선생님이 이리 나오세요. 저 우리 공부자 선생님의 후손 몇 대 후손이죠?
공자님의 76대 손 공준용입니다.
네, 76대 손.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열심히 다니고 있어요.
예.
<laughs> 예, 들어가시죠.
지금 80대까지 나왔어요.
예.
80대가 대만에 거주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설명이나 이런 건 다 이제 상견례는 마쳤는데, 저희 향교에서 준비한 것은 우리 요람, 향교 요람하고 선비문화관 요람 두 개를 대봉투에 넣고요. 6월 4일 날 우리 정읍향교 명륜대학원을 이제 개강을 했는데 교재가 좀 부족해서 교재는 5권만 묶어놨습니다. 이해하시고요. 음료수를 하나씩 마련했으니까 하나씩 드시죠. 고맙습니다. 예, 예.
집에 옮깁니까? 여기서.
아니, 이제 음료수는 이제 하나씩 드시면서 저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저기가 있어. 저기 차에다 실어드릴게요.
정견이 저 신발을 신으시고요. 예, 저쪽으로 가시죠.
열쇠를 동영상 열으려면은 책상에
어, 신기하다. 신기해.
아니, 명문당으로
아,
집안
집안, 전주이 씨 집안.
내가 쓴 책.
예, 예, 아이고.
최근에 내가 거기서 강의했던
42세.
예, 예.
내용을
제가 우리 총장님은
예, 예.
예.
아이고, 참말로.
예, 갖고 갈게요.
저를 저는 가끔 들어가 보면 많이
아니, 참말로, 만나기가 힘든 분이
예, 예, 그래요.
있더라고요.
오셨네.
읽어볼 거리가.
예, 내 홈페이지에
<laughs>
우리 집안이신가요?
들어가면
이게 산에 가서 이렇게 만든
구례 집안이신가요?
예, 예, 산에는 자주 다녀요.
사진도 있고 잘 보고 잘 보고 있어요.
아,
여기서 사진 한 장 찍어도 되고 여기 사진 한 장 찍으세요.
명현동에도
같이
신사를 여러 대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구례 집안 잘 알지요.
예,
요리 올라오시면
종해 아주 참여를 많이 한
자, 프랑카드 가지고 오시고, 예.
요리 쓰셔요.
사람입니다.
예, 예, 그래요. 예, 예, 예.
사진 한 장 찍으시게 요리 쓰셔요.
그리고 인물이 아주 좋으시네요.
아이고, 아이고, 그냥, 몸에 몇 년생이시오?
<laughs>
나는 나오고 갑장이시여 또.
40년생이요. 아, 그래요?
정진식 갑장이시여.
<laughs>
잘 되었네.
정진식 갑장이시여. 그래.
전주이 씨 갑자기.
건강하십니다.
예, 예. 아이, 어디 가서 저렇게 보기가 참 힘든데.
네, 정교님.
그럴게요.
사진 한 장 찍었다 이거.
대단합니다.
예, 예.
나는
아, 자, 정교님.
안 다쳐서
정교님 이리 오시죠.
정교님. 그리고 이제 국장님.
아니, 저는 여기 쓸게요.
국장님이
아이고.
요거 잡으세요.
여기 뭐
국장님, 정교님, 여기 가운데 오시죠.
예,
자, 김강민 교수님, 여기 오시죠.
앞으로.
아니, 정교님이
여기 오시죠.
가운데.
정교님 내 옆에 이쪽으로 와야 한다니까. 그 순서가 있는 것이지. 그럼 정교님이 그래야지. 끝나고 그냥 불러. 저러씨 어서 와요.
나도 어디로 보자. 어머님 뒤로 가면 되겠다.